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TV의 쌍승 인사드립니다. 아, 어제 술을 먹었더니 목이 너무 아파 죽겠어요. 아, 여러분들 술 드실 때 여러분들 자기 주량에 맞게 드셔야 되는 건 굉장히 맞는데 코인 상승은 자기 주량에 맞지 먹지 않아서 굉장히 방송을 찍는데 굉장히 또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 머리가 아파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리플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옴에 따라서 지금 현재 리플코인도 추세선 잘 맞추면서 지금 현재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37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돌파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리플코인도 비트코인 따라서 지금 현재 737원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매수해 주셔야지 못해도 우리가 20%에서 30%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지금 바로 이 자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추세선을 맞고서 계속적으로 반등을 해주고 있죠. 여기 이제 떨어지게 되면 한번 반등을 해주고, 여기 또 떨어지게 되면 반등을 또 해주고, 여기 또 떨어지게 되면 반등 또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삼각 수렴 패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갔다가 이게 돌파만 나오게 되면 단기간에 저는 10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매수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매수 안 하시면 도대체 여러분들은 언제 매수하시겠습니까? 좀 안타깝네요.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 말 안 따르면 여러분들 배신입니다. 배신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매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간에 20%에서 30% 정도는 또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이제 뉴스를 하나 보려고 하는데 이 뉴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뉴스이기 때문에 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안 나와. 아, 짜증나 죽겠네요.
아, 우리 담배부터 하나 피고 오자.
아.
그쪽도 노담이신가 봐요.
가상화폐 비트코인 가격이 올 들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올 초와 비교하면 80% 넘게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올랐고 또 이런 흐름 언제까지 이어질지 유덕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지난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ETF의 상장을 신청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지는 금융상품으로 현재는 선물 ETF만 있는 상황에서 이 신청이 승인된다면 가상자산이 제도권 금융에 편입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지금 이제 선물 ETF는 어느 정도 이제 신청이 끝났는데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현물 ETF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현물 ETF. 그래서 만약에 이제 현물 ETF까지 이제 블랙록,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제도권, 요 세 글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제도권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법정화폐로 비트코인이 쓰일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자마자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름 부은 8월 파월 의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또 파월 의장이 또 좋은 내용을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파월 의장은 우리 결제용 스테이블 코인을 화폐의 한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화폐 신뢰에 대한 원천은 중앙은행이라며 규제에 대한 필요성도 동시에 강조를 하였지만 일단 시장은 가상화폐 편입에 대한 언급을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파월 의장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화폐의 한 형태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연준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을 좀 언급을 할 것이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코인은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매수해 주시게 되시면 또 크게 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관련 자료 보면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리플 코인에 대한 소송이 힌먼 문서가 나오면서 가격에 대한 전망이 흔들리고 있어요. 예전에 힌먼 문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내용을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2000년도부터 이제 확인이 되었던 문서가 지금 이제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니라고 한다면 모두 증권이 아니다. 리플도 증권이 아니다라고 저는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95%에 대한 승소가 리플 쪽으로 기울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송금 블록체인 프로젝트사인 리플 간 소송전의 핵심의 증권자로 거론되고 있는 윌리엄 힐 힌먼 전 기업금융국장 연설 자료가 13일날 공개가 되었다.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네거티브 토큰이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그런 발언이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SEC와 리플에 대한 이런 소송에서 결정적인 증거 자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리플은 단기간에 4,000원까지 저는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4,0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무조건 우리가 같이 힘을 내셔야 됩니다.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리고 이제 리플이 콜롬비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로서 실험에 참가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중요한 내용이죠. 뭐 이제 이 콜롬비아, 뭐 동남아시아, 뭐 말레이시아, 유럽, 북미 유럽까지도 리플에 대한 사용이 점차적으로 확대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분석 결과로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 나스닥 암호화폐에 대한 플랫폼으로 상장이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소송에서 진다라고 하더라도 나스닥 상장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선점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고요. 인기 암호화폐 두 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 코인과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인기가 있다. 최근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제소에 이어 알트코인에 대한 증권 분류 주장을 제기를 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이 좀 안 좋게 되었다. 규제 강화를 시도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에 업계에서는 SEC 미등록 증권 판매 의혹으로 약 2년간 법적 공장을 펼치고 있는 리플 소송 결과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리플이 만약에 증권이 아니라고 얘기만 나오게 되면 폭발적인 불장이 올 수가 있다. 저는 7월 안에 결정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CEO SEC 소송 막바지, 바이낸스 합의에도 시장은 보합세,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바이낸스와 SEC 합의에도 시장은 좀 잠잠을 하고 있다. 지금 현재 리플코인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638원에 대해서 리플 소송 막바지 상황은 어떨까? 좀 좋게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 리플 소송을 치르고 있는 미 SEC를 대상으로 압박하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어 눈길을 끈다. SEC가 코인베이스 규제법 청원에 답을 내놓지 않자 즉각 답을 내놓으라고 메시지를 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SEC에서 조금 불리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요겁니다. 리플 소송의 핵심은 윌리엄 힌먼 SEC 전 기업금융국장의 연설문과 관련 자료를 공개된 가운데 힌먼 전 국장은 2018년에 야후 바이낸스 올 마켓 서밋을 통해 이더리움에 대한 현재 상태와 분산된 구조로 봤을 때 현재 이더리움에 대한 제공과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증권거래가 아니다 라고 말한 것이 확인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SEC에 대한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혀라라는 이런 형국에 대해서 리플과 소송전을 치고 있다. 무조건 리플, 이더리움도 아니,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한다면 리플도 당연히 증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나 지금 현재 리플 기업은 기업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소송에서 저도 코인은 안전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조금 기대감을 좀 강하게 좀 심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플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인을 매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간다라고 치게 되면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됩니까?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속이 쓰릴 수밖에 없다. 이 하락에 대한 이런 하락을 우리가 견뎌야 되는데 이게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원치 않는 중장기 투자로 많은 분들이 또 고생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리플코인에 대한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리플코인 물려 계신 분, 신규 매수하실 분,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알 수 있을 분들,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매수 하세요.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단기간에 20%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름 휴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여행 갈 거 되도록이면 해외 여행 쪽으로 조금 발길을 돌려보자라는 그런 취지로 좀 진행을 해왔고요. 하루에 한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추천을 해드려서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휴대폰을 드시고 위에 번호를 누르시고 그리고 단타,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휴가 가기 전에 못해도 100만 원을 단기간에 한 300만 원까지 한번 늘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많이 참가해 주시면 또 그만큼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수익을 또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6월 무료 추천 수익 현황 114.86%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멀티버스 X 4%, 솔라코인 11.03% 성공, 엑신 인피니티 룸 네트워크 성공을 했지만 삐득거렸죠. 엘프코인에서 마이너스 1.97%로 손절을 쳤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 최근에는 스트라이크 마이너스 3.06%로 손절을 쳤지만 에이다코인 3.28%, 솔라코인 8.43%, 테조스, 모스코인으로 좀 수익을 많이 봤어요. 10.13%로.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정보를 받아볼 곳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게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가를 하실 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거나 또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소통방 링크 바로바로 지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7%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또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줘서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이렇게 추천 종목이 나오는 거예요. 맨날 추천 종목 하루에 한 개씩, 두 개씩 나옵니다. 받아보셔서 좀 매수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솔라코인 추천가 대비 3% 수익 축하드립니다. 인증, 익절 인증합니다. 그래서 솔라코인 감사합니다. 저도 수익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들어오시면은 또 활기차겠죠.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아, 역시 동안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익률 14.19%로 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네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굉장히 좀 힘든 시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얼만큼 힘든지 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를 하게 되면 어떠한 어려운 시장도 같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나가시지 마시고 한 달, 두 달 있다 보면은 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 전망도 여러분들이 또 안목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바닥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매수하는 법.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 이 안 올라가는 코인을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힘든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매수를 해서 5에서 10% 갈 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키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 있는 코인, 바닥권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코인을 매수하는 법에 대해서도 제가 교육 자료를 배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교육 자료 한번 받아보실 분들, 자, 위에 번호로 교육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코인들에 대한 상관관계예요, 여러분들. 자, 중국 코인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자, 네오코인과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가스코인이에요. 가스코인, 네오코인, 가스코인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코인이 바로 퀀텀 코인이다, 여러분. 이 퀀텀 코인이 올라가면 누가 움직입니까? 온톨로지랑 온톨로지 가스코인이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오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바로 가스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 가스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퀀텀 코인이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퀀텀 코인까지 같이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차례대로 순환매가 돌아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오코인에 대한 상승은 이 5개, 4개에 대한 코인의 상승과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뭐가 상승을 해요? 스테픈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솔라나 기반으로 스테픈 코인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상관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교육 자료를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4%대 캡처하고 절반 팔고 냅뒀는데 5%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꿀 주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을 하는지 3연속 익절이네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또 어머님께서 이렇게 좀 남겨주셔가지고 이거 카네이션인가요? 스승의 날에 카네이션을 받는 그런 느낌이 또 많이 나네요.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교육 자료가 여러분들 뭐 대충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각수렴 패턴. 만약에 이런 패턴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래로 51%, 위에는 49% 열려 있다. 이런 패턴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래로 55%, 위에는 45% 이렇게 열려 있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의 말씀을 드리면 이 패턴이 나오게 되면 저점 가격대부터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위에는 55%, 아래는 45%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 확률적인 이런 논리로 인해서 발상의 전환을 해야지, 그냥 이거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주시게 되시면 100% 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교육 자료로 보내드리니까 받아보시면서 추세에 대한 공부 저랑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5월달에 무료 종목 수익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현황이 완료가 됐어요. 여러분들 많은 5월달에 미국 부채 한도로 인해서 많은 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저랑 같이 또 이겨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로코인 6.05% 성공, 밀크코인 5.52% 성공, 스택스 4.10% 성공, 그리고 밀크, 네오코인이 굉장히 강하죠. 13.67%. 이 네오코인은 계속적으로 관종이에요. 관종입니다. 네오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오코인을 좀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50%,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신 인피니티 5.68%, 덤 프로토콜 8.74%, 에토스 6.70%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6월달 수익 현황 지금 3일 됐는데 18.55% 여러분들 많은 분들 또 수익을 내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수익들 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시황에 대한 브리핑 오전 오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을 할 것인지, 어떤 재료로 인해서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인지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니까 코인 투자가 좀 처음이신 분들, 맨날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능 기부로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달부터 제가 이제 무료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다, 그리고 이오스코인, 플로코인 9.65%, 8.65%, 5.03%, 9.77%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 스택스코인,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6.79%, 3.43%, 3.07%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지만 간혹 가다가 조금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인지라 스테픈 코인 마이너스 1.38%로 손절을 잘랐고, 그리고 썸싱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0.75%로 손절을 잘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은 짧게 짧게 끊고 상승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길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거의 대부분 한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내고 있지만 짧게 짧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바로바로 손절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 갈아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발란체 10.45%, 그리고 리스크 코인 28.17% 여러분들 보이시죠? 스택스 코인 15.32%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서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름만 이쁜 거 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위에 번호로 내 집 두 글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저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매집이 암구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과에 대한 이런 비밀 대화, 매집이라고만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5에서 10%, 많게는 30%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좀 수익이 많이 많이 났던 거는 보시면은 리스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이 뭐냐면 김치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김치 코인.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바로 김치코인, 썬도커, 여러분들 리스크, 그리고 여러분 캐리 프로토콜, 등등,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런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개별주로 크게 올라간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최근에 원래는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짧게 끊었습니다, 여러분. 스타쉽 X에 대해서 위로 올라가다가 펑 터지는 바람에 바로 손절 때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앱토스 코인으로 바로 4.0701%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코인 전문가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투명하고 진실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편하게 공개를 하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5월 달부터 좀 5월 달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미국 협상, 뭐 부채 한도, 뭐 디폴트, 채무 불이행, 뭐 이런 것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종목들을 몇 개 종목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좀 누적으로 수익을 좀 싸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초스피드 수익률 대박, 완전 단탄해요. 감사합니다. 밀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린이 분들, 내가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코인 시장이 여러분 만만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100만 원 들고 뭐 1000만 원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5에서 10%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시황에 대해서 산전수전 공전을 다 겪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오늘 뭐 원유 재고, 뭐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연설, 파월 의장의 연설, 이사 연설, 뭐 GDP 발표, CPI 지수, 그리고 뭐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 PCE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장을 그냥 대충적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메이저 코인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죠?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리고 뭐 네오코인, 뭐 비트코인 이렇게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한해서 제가 물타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물타기 시점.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시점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